안녕하세요, 강민구입니다. 자, 마지막 문제가 되겠네요. 자, 십칠 번 문제 <clears throat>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에서 원 O는 사각형 A, B, C, D 네 변에 모두 접하는 원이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원의 반지름 길이는 지금 현재 팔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십칠에 맞춰서 그냥 선이 그어져 있습니다. 이것도 어차피 위치를 조금 변형을 해도 길이에, 어, 달라지는 건 없기 때문에 일단 반지름 길이를 팔로 우선 맞춰서 원을 하나 그리겠습니다. 영 콤마 팔에 맞춰서 일단 원을 하나 그렸고요. 어차피 그림은 엄청 클 겁니다. 십칠이라는 숫자 자체가 크죠. 그래서 스크롤바를 조금 내려서요. 그리고 수직선이죠. 그리고 이제 에이디는 일단, 어, X축과 평행한 느낌입니다. 이렇게 일단 하나 만들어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어, 자, 이동을 눌러서요. 이렇게 또 스크롤바를 조금 내려주시고요. 자, 선분해서 일단 우선 이거 먼저 맞춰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점을 아무 때나 여기 한 군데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각도 표시 한번 해야 되겠죠. 직각 표시 하나 해놓고요. 이 점 대상에서 가려주시고요. 네, 레이블 보이게 하고 설정사항에 불투명도 영에 스타일은 굵기 삼에 불투명도 백에 사이즈 이십오 정도로 해주셔서 H 위치를 일단 잡았습니다. 그리고 십칠까지 올라가죠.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자, 잠시만요. 여기서 반지름을 선택해요. 이걸 누르면 십칠 엄청 큽니다. 저 위로 갈 거예요. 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살짝 삐딱한 위치에 있으니까 한 요 정도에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선분 하나 만들어 주시면 되고, 자, 이렇게 하면 지금 현재, 어, 이제 이게 피오가 되는 겁니다. 됐죠? 그리고 얘는 이제 대상에서 일단 가려 주시고요. 그럼 여기에서 접선 만들면 됩니다. 또 접선 클릭해 주시면요. 이게 원과 접선이라서 접선 만들기가 참 편해요. 이렇게 접선 끌 수 있죠. 됐죠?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여기에서 뭐 이것도 지금 비씨가 지금 정확하게 뭐가 나와 있는 게 없습니다, 지금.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그냥 아무 때나 여기에 뭐 B에 해당되는 점을 하나 잡아주시고요. 그리고 접선을 눌러서 여기서 접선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접선이 하나 나오게 됩니다. 그럼 여기가 자동 C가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교점만 잡아주시고요. 그리고 직선을 전부 다 대상 보이게 해서 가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선분 클릭해서 연결을 해주시면 자동 삼각형이 나오게 됩니다. 만약에 이게 뭐가 좀 안 맞다, 그럼 요렇게 당겨 주시면 알아서 자동으로 이 밸런스가 이렇게 맞춰지게 돼 있고요. 아직 이게 가, 가르쳐 주지 않은 시점이니까 비슷하게 최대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크다 그러면 스크롤바 조금 더 줄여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세 점을 지나는 원호를 해서 일단 피오 이렇게 하나 하고 피에이치 이렇게 하나 만들어 주시면 돼요. 아, 아까 직선 중에서요. 요거 안 했네요. 교점에 여기 이거와 이거, 아, 교점, 선이 여러 개 있어서 잘 안 보인대요. 잠깐만요. 요게 여기에 교점을 하나 잡아주시고 여기도 교점 하나 잡아주시면 됩니다. 여기도 두 개로 떠서 이상하게 뜨고 있네요. 여기, 여기랑 여기 교점 나오죠. 그래서 얘를 직선에서 대상 부위 가려주시고 아까 전에 이어서 그 선분 이어서 맞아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선분 이제 다 클릭해서 여기 흰색 부분 요거만 제외하고 우클릭해서 설정사항 들어가신 다음에 불투명도 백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이 원도 불투명도 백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진하게 보이고요. 그리고 이 호 두 개를 클릭해서 설정사항 들어가신 다음 선굵기 삼의 불투명도 백 점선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번씩 요래 올라가면 이렇게 다시 옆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요거를 여기로 옮기고 적당한 위치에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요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클릭해서 좌표축과 격자 다 가려주시면 이제 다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 혹시 뭐 빠진 건 없는지 한번 보고요. 그리고 점을 다 클릭하기 전에 잠깐 텍스트 먼저 들어가셔서 로만츠하고 한 칸 띄우고 P, 맨 위에 있는 P점 좌표부터 설정사항 들어가셔서 텍스트 크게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 자, 컨트롤, 자, 컨트롤 씨브이 해서 A, 컨트롤 키를 누르는데 한 번씩 윈도우 키를 제가 누르네요. 자, 컨트롤 씨브이에서 이쪽으로 B, 자, 그다음 컨트롤 씨브이에서 여기 O, <clears throat> 자, 컨트롤 씨브이에서 여기 H. 자, 그리고 여기는 지금 여기 간격이 되게 좁다. 그러면은 어떻게 할 거냐? 이게 당겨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거, 이거는 정확하게 지금 나온 게 없기 때문에 자기 마음대로 하시면 돼요. 이 정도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컨트롤 씨브이에서 여기 이제 B 만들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컨트롤 씨브이에서 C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또 A를 컨트롤 씨브이에서 한 십칠, 십칠 나와야 될 자리에 여기다가 십칠이라고 어, 표시를 해주고요. 한 요쯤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에 아니면 자, 우클릭해서 설정사항 들어가신 다음에 색상의 배경색을 흰색으로 하면 굉장히 많이 침범할 것 같은데요. 요 정도 요렇게 요렇게 하면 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얘를 또 컨트롤 씨브이 하면 여기 십칠로 가서 여기를 팔로 만들어 주시면 여기도 이제 완성이 되는 겁니다. 오케이, 요 정도 잡아 놓으면 되겠네요. 자, 만약에 여기 아까도 얘기했지만 십칠 요게 조금 뭐 넣기 불편하다. 또 컨트롤 씨브이에서 십칠을 밖으로 빼고 우클릭해서 설정사항 들어가셔서 배경색 제거해 주시고요. 이 친구를 텍스트에 아까 전에 띄우기 모양으로 해주시면 이렇게 나오는데 요 정도 해주시고 십칠을 요 안으로 아예 집어넣어 버리시면 이렇게 또 자연스러운 모양으로 가게 됩니다. 뭐 여기 말고 저 위에 놓고 싶다? 그러면은 아까 전에 얘를 요 위로 여기 놔두고 똑같이 최대한 해볼게요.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예쁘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점을 다 클릭해서 여기 원점을 제외한 나머지는 전부 다 대상에서 제외시킵니다. 원점 클릭해서 설정사항 들어가신 다음 색상은 검정색, 스타일은 크기 육, 크기 가득 채운 색깔로 해주시면 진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나머지를 이렇게 이제 위치를 잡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혹시나 또 문자가 빼먹은 게 없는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B, C, O, 여기 팔, 여기 십칠, A, H, D, 직각 표시에 P까지 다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윈도우 Shift 키 눌러서 S 눌러서 캡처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한글 파일에다가 붙여 넣어 주시면 글자처럼 취급해 주시면 이제 그림이 이제 완성이 되는 겁니다. 됐죠? 자, 모양이 이제 거의 비슷하게 됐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작업을 하시면 되고요. 자, 이게 작업을 하다 보면 이게 조금, 어, 평행이 조금 안 맞을 수도 있는데 이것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여기서 여기까지 간격과 여기서 여기까지 간격도, 어, 지금 뭔가 확실하게 몇 도다 정해진 건 없으니까. 근데 이래 잡으나 저래 잡으나 답은 변함이 없다라는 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작업이 다 끝났고요. 바로 이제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그 이제 앞에 것도 몇 개 있는데 그건 제가 미리 그려놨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혹시나 궁금하시면, 어, 이제 문의 주시면은 제가 이제 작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